안녕하세요. 토토파처예요. 이번에는 첫 영상인데요. 제가 한번 저기 있는 건축물을 다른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끈끈이 피스톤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, 이거를 이렇게 설치하고, 다시 피스톤을 여기 설치하고, 이렇게 redstone 블럭을 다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것도 좀 이렇게 좀 다르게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위에는 끈끈이 피스톤 해주고, 그 위에 하고 피스톤을 하고, 요 뒤에 이거 요거를 모두 redstone 블럭 밑에 다 설치해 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설치하고 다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콘크리트 아니 그냥 피스톤을 이렇게 설치하고 요 위에 다시 설치하고, 그 다음에 요 끈끈이 피스톤을 이제 마지막 작업입니다. 이렇게 끈끈이 피스톤을 비워둔 데, 제가 비워둔 데 있죠? 여기 설치해 주시고, 자, 이렇게 하시면 건축물 완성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